많이 틀리는 것 중 하나인데 이번에 뭐 서술형은 안 나오지만 이 government 스펠링 많이 틀리거든. govern이에요, govern. 이거 N 빼먹는 사람들 많으니까 이런 거 조심하시고. 자, 그다음에 세 번째는 remove라는 단어, 제거하다의 이제 단어가 나왔는데, 자, 이 제거하다의 뜻에서 가장 대표적인 거 두 개만 써볼게요. 자, 일단은 E로 시작하는 거 하나, 그리고 G로 시작하는 거 하나.
Erase.
Erase, erase랑은 조금 다르죠? Erase는 이제 지우개로 이제 지우는 약간 이런 느낌이고. 어. L 네, 그냥 제가 쓸게요. 자, eliminate라는 단어가 있어요. eliminate. 이게 제거하다는 뜻이에요. 제거하다. G로 시작하는 단어는요, 이제 이게 한 단어가 아니고 하나, 둘, 세 단어예요. 세 단어. 혹시 아시나요? get으로 시작하는 거. get, 뭐, 뭐. 네, 그냥 제가 쓸게요. Get rid of라는 표현이 있어요. Get rid of. 이게 전부 다 제거하다의 뜻이에요. 제거하다. 음. Eliminate, get rid of. 전부 다 제거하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그 환경보호 활동가들은 정부에게 뭘 요청했느냐? 그 채굴 회사, 광산 회사의 면허를 제거해달라고, 없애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왜? To protect the unique forest ecosystem. 그 독특한 산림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서. 얘네가 자꾸 이제 채굴하고 이러니까 거기에 이제 환경 이제 생태계 자체가 자꾸 망가지니까 오카피라든가 이런 애들이 이제 멸종위기에 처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어서 they warned that. 자, 그들은 경고했습니다. 그들은 또 역시나 환경보호 활동가겠죠. 뭘 경고했는가? There is almost no wildlife. 자, 야생 생물이 거의 없습니다. Left around the mine. 그 광산 주변에 남겨져 있는 야생동물이 거의 없습니다. And 그리고 wildlife numbers. 야생동물의 수가 are massively reduced. 자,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네요. 자, 또 이어서 There have been, uh, there have even been cases. 자, 심지어 사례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례들이냐? Of armed hunters trafficking. 여기서 armed가 무장한이란 뜻이고요. hunters는 당연히 사냥꾼을 말하잖아. 근데 여기에 제가 뭐라 써놨냐면 의미상 주어라 써놨거든요. armed hunters를요. 즉 of라는 전치사 나왔잖아. 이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가 뒤에 나와 있는 trafficking, 즉 여기가 목적어가 됩니다. 어, 동명사야, 동명사. 자, 근데 우리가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원래 소유격 또는 목적격으로 쓰죠. 그래서 앞에 armed hunters라고 그냥 평범한 목적격으로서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해석은 그냥 주어 동사 목적어처럼 해석하시면 돼요. 자, 무장한 사냥꾼들이 trafficking okapi skins and elephant ivory. 그래서 오카피의 가죽과 코끼리의 상아를 traffic.
한대요. 밀거래한다는 그런 사례들도 있답니다. 어디에서요? In and around the mines. 그 광산 안쪽과 주변에서요. 됐어? 자, 이렇게 내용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삼 번은요. 자, 그러면은 삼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문제점만 다룬 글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광산 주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인간의 활동으로 인해서 정말 큰 범주로 얘기하자면 인간의 활동으로 인해서 여러 동물들이 멸종 위기에 처해 있다라는 걸 얘기했는데 그에 대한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서 오카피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에 대한 해결책이 나왔는가? 해결책이 없어요. 이 본문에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문제가 있다. 멸종 위기에 처해 있다. 물론 그 문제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 그냥 야생 그, 그 동물들이 많이 죽고 있다. 많이 이제 멸종되고 있다. 그냥 이 정도, 이게 문제점이다. 이 정도만 설명을 한 거죠. 자, 우리의 마지막 지문, 외부 지문 사 번 보고 끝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숨 쉬지 마, 좀. 어? 어차피 해야 될 거.
허리가 아파요.
뭔 쉬어? 허리가 아파? 잠깐만, 일로 와봐. 쑤셔줄게.
생리통, 생리통, 생리통.
어? 아, 예전, 요즘에 확실히 많이 바뀐 게 예전에는 여학생들이 저런 얘기를 안 했어요. 아, 나 진짜. 아, 어지러워지라. 이러면서. 어, 예전에는 그냥 이제 아, 쌤, 저 오늘 좀 몸이 안 좋아요 하면 이제 그냥 그냥 눈치로 아는 거지. 아, 아, 그래, 알았다. 그냥 이러고 <laughs> 넘어가는데 어, 요새는 그런 게 없어. 이게 엠지의 특인가? 쌤, 저 생리라 아파요. 어, 그래, 알았다. <laughs> 알았어. 자, 보자. <laughs> 아씨, 민망하네. 자, 볼게요. 외부 지문 사 번. 음. 어, Japan opens. 일본이 연답니다. To foreign tourists after two years. 자, 그래서 이 년이 지나서야 이제 외국 관, 어, 관광객들에게 일본이 개방한답니다. 어, 이제 일본에서는 이제 특히나 이제 외국인들을 철저하게 좀 안 받으려고 했었죠. 이제 쌤 친한 친구가 그 일본에서 이제 좀 오랫동안 살다가 이제 한 들어온 지 한 일 년 됐나? 이제 그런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본에서 이제 한국으로 잠깐 여행 왔다가 들어갈 때도 사실 되게 빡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서야 이제 이렇게 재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자, 볼게요. 어, Japan will reopen to tourists. 자, 일본이 그 관광객들에게 다시 문을 열 거랍니다. From 어, ninety-eight countries. 그래서 구십팔 개국의 아, 팔 개국으로부터의 이 관광객들에게 문을 다시 여는데요. After being closed for two years. 이 년 동안 폐쇄된 후에서야 드디어 어, 문을 연답니다. 자, 여기서는 being closed라고 수동태로 나와 있죠. 어, 폐쇄된 거니까 be 피피로 썼습니다. 이어서 The opening will be tightly controlled. 자, 그 입구가 엄격하게 통제될 거랍니다. Only tour groups. 자, 오로지 단체 관광만이 will be allowed in. 자, 출입이 허용될 거래요. A daily cap of twenty thousand arrivals. 자, 하루 이만 명에 도착한 사람들이라는 캡, 한도가, 상한선이 has been set, 어, 정해졌습니다. 그리고 their movements will be monitored. 그들의 이동도 감시될 거예요. 야, 이 정도면 그냥 일본 여행 안 가는 게 낫지 않아요? 아, 진짜 더럽고 치사해갖고. 아니, 뭐 이만 명이고 단체 관광하면 되고 뭐 다 뭐 감시한다 그러고 뭐 일본 뭐 그렇게까지 해서 가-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안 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으로 이랬나? 아무튼 All visitors. 자, 모든 방문객들은 have to test negative for COVID. 자, 그래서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음성 판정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겠죠. 아, some will need. 자, 일부는 필요할 거랍니다. An additional test and quarantine for three days. 삼 일 동안의 그런 뭐 추가적인 검사 그리고 격리가 필요할 수도 있을 거랍니다. Japan has had very strict border control. 일본은 아주 엄격한 국경 통제를 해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경 통제를 해왔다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 지금으로 따지면 출입국 심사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어, this played a part in 하고 나왔는데 play a part in 하면요, 뭐뭐에서 역할을 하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한 역할을 했다라는 거는요, 어떤 내가 이제 일부 기여했다, 일조했다, 뭐 이렇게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하여금 어, 어떤 거에 일조를 했냐면 its relatively low number of coronavirus cases. 그래서 상대적으로 적은 숫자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어, 일조했답니다. 결국에는 앞 내용이 원인이고 뒷 내용이 결과네요. 그렇죠? 앞 내용 원인 뭐였습니까? 아주 엄격한 출입국 심사를 했어요. 그 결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많이 어, 현저하게 적은 거, 적다라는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원인 결과로 말했네요. 이어서 Japan's tourism industry, 일본의 관광업계는 welcomed the news, 이 소식을 반겼습니다. It has suffered in the past two years. 그것은 즉 일본의 어, 여기서 일본이라고 썼는데 제가 좀 자세히 안 썼네요. 죄송해요. it이 가리키는 거는 Japan's tourism industry예요. 음. 일본이라고만 썼네. 일본의 관광업계겠죠. 자, 일본의 관광업계는 지난 이 년 동안 고통받았습니다. 요거 좀 수정 좀 해주세요. 요거 요거 좀 지우고 일본이 아니고 일본의 관광업계예요. it이 가리키는 거. 됐죠? 음. 요거만 좀 수정해 주시고. <clears throat> 자, 일본의 관광업계가 지난 이 년 동안 고통을 받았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이제 잘 안 오니까 결국에는 이제 국내 여행객 정도만 이제 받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좀 수요가 적을 수밖에 없겠죠. The number of overseas visitors. 자, 해외의 방문객의 수가 fell, 떨어졌는데 by over ninety-nine percent in twenty twenty. 자, 이천이십 년에 구십구 퍼센트 이상만큼이나 감소했대요. 야, 구십구 퍼센트면은 뭐 그냥 거의 다 그냥 안 온다는 거죠. 그러면은 거의 뭐 관광업계는 <laughs> 거의 뭐 예, 저, 어, 망한 업체가 엄청나게 많을 것 같은데요.
망한
여기서 from A to B로 나와 있는데 그것이 즉 해외 방문객의 수가요, 어디에서 어디로 떨어졌냐면 이천십구 년에는요 삼천이백만 명이었대. 근데 이천이십일 년 단 이 년 사이에 이십오만 명 됐대요. 이십오만 명. 야, 삼천이백만 명에서 이십오만 명이 됐대요. 관광객의 수가.
일 퍼센트도 안 되네요.
그렇죠. 예. 일 퍼센트면은 삼십이만 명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아까 말했잖아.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예, 줄었다고요. 어, Japan's Airline. 자, 한 일본 항공사는 희망했는데 뭘 희망했냐? The looser border control. 더 느슨한 국경 통제가 would help the economy. 경제를 도와줄 것을 바라기도 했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 여행을 못 오니까 다 이제 비행기를 안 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그런 이제 관광업체뿐만 아니라 이 관광을 가려면 항상 연계되는 게 교통이거든요. 교통. 어, 그러니까 이 관광업계뿐만 아니라 이제 교통업계도 되게 불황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Japan's relaxing of its entry restrictions. 어, 그래서 그곳에 어, entry는 들어가는 거고 출입이죠. 그리고 restriction은 제한이고요. 그래서 일본의 그런 입국 규제에 대한 relaxing 완화는 is timely. 이 time은 명사인데 명사에 ly가 붙으면 형용사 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알맞은, 시기적절한 이런 뜻이 됩니다. Last week, 지난주에 the World Economic Forum, 자, 세계경제 포럼이 ranked, 순위를 매겼는데 the country, 그 나라를, 즉 일본을요, highest, 가장 높게 순위를 매겼답니다. On its list of global travel destinations. 세계 여행지의 목록에서요, 가장 높게 순위를 매겼대요. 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순위를 매겼다라는 거는 뭐 이유가 뭘까요? 이제 그동안 이제 철저하게 출입국 심사를 해갖고 이제 코로나 감염이나 이런 것도 이제 잘 발생을 안 했고, 일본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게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다시 오픈을 했으니까 사람들이 아, 일본 안 간 지 오래됐다, 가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거기 코로나도 많이 안 퍼졌대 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순위가 높은 게 아닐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외부지문 사 번까지 이제 다 읽어봤는데 지우 잘 잤어요? 안 잔 척하고 있어. 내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어, 안경 써요, 지금?
어? 안 졸았냐고요?
안경 써요?
새삼스럽게.
원래 안 쓰지 않았어요?
아니 뭘 아니, 맨날 쓰고 있었는데?
그리고 관심이 없군.
어?
맨날 쓰고 있었는데?
진짜로?
띠로리리 띠로리리.
당연하지. 관심이 없어.
어? 잠깐만.
친하게 지내지 마.
미안해.
<laughs> 관심이 없어, 관심이.
지인아, 내 세 개야? 한 개가 없는데?
자, 그래서 이제 외부지문 사 번까지 봤는데, 자, 외부지문 일 번에서 사 번까지 우리가 보면서 또 한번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우리 이제 지난번 내신 대비할 때도 했었는데요. 그 교과서 본문에 나와 있는 것도 이제 내용 정리를 한번 이렇게 했었죠. 그런 것처럼 이제 외부 지문도 내용 정리를 한번 할 건데, 어, 그나마 다행인 건 얘는 숙제로는 안 줄 거예요. 어, 왜냐면 숙제는 딴 게 할 게 많아요. 이런 것까지 숙제로 할 여유가 없습니다. 수업 시간에 할 거예요.
하하 하하하.
수업 시간에. 그래서 어, 숙제는 사실 우리가 진도 사실 거의 우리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나갔잖아요. 이제 남은 거 대화문밖에 없으니까.
아, 맞.
사실 다음 시간에 대화문 하면 끝이에요, 우리 진도는요. 근데 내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내가 진도를 끝나는 게 끝이 아니죠.
우리가 끝나야죠, 뭐.
어, 네가요?
우리가.
아, 우리가 나 네가라고 한 줄 알았어. <laughs> 네가라고 한 줄 알았어. 난.
우리가.
네가 끝나야죠 이런 줄 알았어.
그거 돌려봐야 돼, 돌려봐야 돼.
아, 그렇, 아, <laughs> 아, 전가? 아, 나 말한 건가?
우리가 미쳤으니까.
<laughs> 아, 이 정도면은 나 순간적으로 생각한 게, 아, 이 정도면 얘네가 더 이상 날 선생으로 생각을 안 하는구나.
아니, 우리가, 우리가.
<laughs> 아, 아무튼간. 그래서 이제 어, 예, 맞습니다. 방금 이제 여진이가 말한 대로 이제 여러분이 이제 진도가 마무리되는 게 중요하니까, 어, 우선은 이제 진도가 마무리가 되면 다음 시간에 대화문까지 끝나면 끝나겠죠. 그래서 사실상 이번 주 토요일부터는 거의 이제 한 일, 이 회 정도 일단 첨삭을 한번 좀 해보고요. 첨삭을 지난번에 내가 질문하라고 하니까 질문도 더럽게 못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번에 제가 내신 대비 들어가기 전에 얘기했었나요? 제가 질문할 겁니다. 돌아다니면서 한 명씩 숙제 해온 거 기반으로 이거 왜 맞아? 여기 해석해봐. 원문만 피고. 어, 이 글에 이, 이 본문 원의 내용이 뭐야? 주제가 뭐야? 라던가 뭐 이런 걸 이제 좀 한 명씩 한 명씩 랜덤으로 좀 질문을 해서 대답을 못하면 없애버리려고요.
근데 시험 보는 건 언제부터 해요?
없대.
아니, 싫어요. 시험을 안 볼 거예요. 내가 물어볼 거예요. 말로 할 겁니다. 구두 테스트로 볼 거예요. 구두 테스트로.
구두 테스트도 온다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 그 고등부 학생들이 비슷한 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내가 얘기했었나? 제일 일찍 간 사람이 열두 시 반에 갔다고?
근데 그것도 약간 자기가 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 없지 않아 반영된 거죠.
어?
아니었나? 가고 싶, 아닌가?
아니요? 아니, 빨리 탈출하고 싶은데 제일 빨리 간 친구가 열두 시 반에 갔어요. 그 구두 테스트 통과를 못 해갖고. 물론 여러분은 뭐 그럴 정도까지는 아니겠죠. 우리가 첫 타임에 수업이 있으니까. 그래서 토요일 날 위주로 하면 되겠죠. 예, 즐거운 토요일 날 우리 한번 늦게까지.
언제부터예요? 이번 주 이번 주 안드레아스 생일날 이러실 거예요.
이번 주부터죠. 아, 그건 내 할 거 아니고요.
아, 아, 어, 지인이 생일이에요?
예. 생일날 즐겁게. 자, 몰라요. 자, 아무튼 어, 숙제 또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까지 잘 해오시고요.
지인아, 토요일 생일이야?
고생들 했습니다. 토요일 생일이라고?